안녕하세요. 훈민영어입니다. 오늘은 아모레 파티라는 말을 가지고요. 이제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원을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볼게요. 아모레 파티하는 말은요. amore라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다는 뜻으로 많이 쓰잖아요. 이게 좋아하다 하니까 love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말을 우리가 잘 몰랐어요. 파티를 좋아하나? 뭐 파티할 때 저런 노래 부르니까 파티를 좋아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게 아니고 이게 운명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래서 뜻을 붙이면 운명을 사랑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하나하나 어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제 우리가 아모르라는 말이 있는데 이 예, amorous 이렇게 이제 있는데요. 이렇게 amorous죠. 발음은 amorous입니다. Amorous가 사랑의 신인데요. 사랑의 신은 신인데 이게 큐피드하고 같은 신이다라고 큐피드의 별명으로 주로 사용돼요. 그런데 저도 이거에 어원을 아무리 찾아도 안 나왔어요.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엄마의 사랑에서 나온가 애미에서 나왔는가라고 한때는 잘못 생각한 적도 있었는데요. 큐피드란 이 이제 이름을 보게 되면요. 요걸 갖다가 이제 슬로바키아 언어에 이제 의하면요. 요 말이 뭐가 나오냐면요. 똑같은 말로 예, K, P, T라고 해놨고요. 요게 바로 simmer라는 말을 썼어요. 같은 뜻인데요. Simmer boil 이렇게 적어놨다고요. 그러니까 큐피드란 말은 여기 요 말이 요거와 똑같은데요. 그대로 읽어보면 우리말 꾸피다 이 말이에요. 꾸피다. 예, 꾸피다 말은 불에 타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라틴어 사전에서는요, 뭐라고 적어놨냐면요, trembling이라고 적어놨단 말이에요. Trembling. 이렇게. 그러니까 trembling이라니까요, 이게 막 움직인다는 뜻이잖아요. 막 움직여서 하니까 이 simmer나 boil을 통해서 이 내용을 보게 되면 뜨거워서 막 마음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움직인다 이 말이에요. 뜬단 말이에요. 마음이 trembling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아, 지금 불타는 감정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예, 불타는 <laughs> 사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재밌죠? 예, 불타는 사랑입니다. 예, 아 뜨거. <laughs> 예, 그런 사랑인데, 그러면 amorous 하는 것도, amorous도 마찬가지로 불타는 사랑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엄마의 사랑은 불타는 사랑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엄마의 사랑은 아닐 거다 해서 예, 더 깊이 생각해 보니까 이 말은 우리말 애 말라서, 애 마르서, 애 마르다, 애 마르다에서 놓은 말로 이것은 추측이 돼요. 근데 우리가 보통 애마르다 또는 애타다 그러죠. 우리가 애타다, 예, 애타는 사랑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애마르다에서 나왔으니까 애가 마르다 이 말이에요. 그때 이 애가 무슨 말인가 하면요, 바로 우리가 하트, 예, 심장이나 아니면 간, liver나 아니면 창자, intestine, intestine.
이것이 예, burning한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애가 탄다 하는 것은 바로 심장이나 간이나 창자가 타는 것을 우리가 애탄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말에. 예, 애미긴다, 애미긴다 하는 말도 다 이 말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amorous라는 사랑은 즉 애타는 사랑이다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래야 이 큐피드라는 말과 서로 일치하는 거니까요. 이해하시겠죠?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amorous하고 관계되는 말들을 몇 가지 이제 살펴보죠. 예, 가장 중요한 말이 우리가 아마추어 하는 거죠. amateur 이렇게. 예, 발음은 여기에 amateur죠. amateur. 여기 EUR 들었으면요. 이루어라는 뜻인데요. 완성하다 뜻이에요. accomplishment라는 뜻이에요. accomplishment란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이게. 그래서 아마추어 하는 것은 애 마른한 것이 이루어졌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애 마른 걸 이루었다 하니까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추어 하는 것은 직업적이 아닌 것. 그러니까 애호가 뭐 애호하다 할 때 우리 쓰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프로하고 조금 다르잖아요. 그래서 약간 실력이 조금 떨어진 그런 것들 이야기할 때 우리가 약간 비꼬는 말로 아마추어밖에 안 된다 이렇게가 비꼴 수도 있어요. 이 말이. 예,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자, 아마추어 이 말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또 들어가는 말들이요. 다른 것들은 amiable, amiable이란 말과 amicable이란 말이 있어요. 똑같이 ABL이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는 그냥 M이란 말로 해서 바로 되고요. M에다가 IC가 붙어서 이렇게 붙은 거죠. 예. 그럼 큰 뜻은 차이가 없는데요. 요거는 호감을 주는 또는 다정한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요. 요 지금 amicable 하게 되면요. 조금 뜻이 간접적인 뜻으로 조금 바뀌어가 뜻이 확장돼요. 그래서 우호적인 또는 평화적인 이런 뜻이 돼요. 평화적인 이런 뜻으로 돼요. 여러분들 이제 요거 아주 중요한 말인데요. 요거 어떤 어근에다가요. 어떤 형용사가 한 개 붙어 있는 것도 있고 이건 형용사형 의미가 두 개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 붙게 되면요. 차이점이 뭐냐? 한 개하고 두 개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이거는 약간 간접적이고 좀 더 확장된 개념으로 사용돼요. 무슨 말인가 하면 am이라는 말은 지금 애 마르다에서 나온 사랑하다는 뜻이잖아요. 애가 마른 애타는 사랑인데 그 애타는 사랑에다가 ABL이 하나 붙은 거하고 두 개 붙은 거니까요. 한 개 붙으면 그냥 그 애타는 사랑이 할 수 있는 하니까 호감을 주는 다정한 이런 뜻으로 바로 사용됐고요. amicable 하게 되면 IC에다가 ABL이 두 개 붙었으니까요. 뜻이 조금 더 확장돼요. 확장돼서 지금 이것처럼 평화적인 뜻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우리가 이런 거 있습니다. Economic하고 economical이라는 말이 있어요. Economic. Economy에서 나왔겠죠. nomic이란 말이 있고, Economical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럼 요 한 개만 있고 이거는 한 개에다가 L 또 두 개가 있죠. 이거는. 예, 요런 것들이 지금 문제란 말이에요. 형용사를 만들 때 여러분 한 개가 붙었느냐 두 개가 붙었느냐 뜻인데 이거는 직접적인 뜻이에요. 직접적인. 요거는 간접적인 뜻이란 말이에요. 확장됐단 말이에요. 뜻이 확장. 그래서 economic 하게 되면 원래 economy는 경제잖아요. 그러면 경제적이라는 뜻이 되고요. Economic 하면 절약하다는 뜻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경제에서 조금 더 확장돼서 간접적인 뜻으로 이제 바뀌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절약하다는 뜻이 되고 이거는 경제적인 뜻이 되니까 물론 그 뜻이 큰 차이는 없지만 이건 직접적으로 경제하고 완전히 연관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이제 절약하다 뜻이고 뭐 돈이 남는다 이런 뜻으로 되니까요. 뜻이 조금 더 확장돼서 간접적인 뜻으로 이제 경제하고 조금 더 뜻이 확장돼 버렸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직접적인 뜻보다는 약간 간접적이고 비틀어진 의미로 사용될 때 이게 지금 형용사형이 두 개가 붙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또 어디에 쓰냐면 historic이란 말이 있죠. History에도 여기 붙는 게 있고 historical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건 직접적인 뜻이 있고 요건 간접적인 뜻이 있단 말이에요. 왜? 두 개 붙으니까요. 하나 건너가서 하나 더 건너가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 붙으니까 간접적인 뜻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하나 상식으로 알아놔면 형용사형을 갖다가 판단할 때 아주 쉽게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amiable하고 amicable이 지금 여기서 나왔죠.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요 이제 amor 들어가는 말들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요. Enemy란 말이 있죠. Enemy. Ene, 예, enemy 이렇게. 예, enemy가 있는데 요거는 안 여기 amor 됐어요. 여기 에마르다 뜻이잖아요. 에마르다 뜻이니까 이게 love인데 여기 지금 not이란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이 아니다니까 이게 바로 적이란 뜻이 된단 말이에요. Enemy란 말이. 적군, 적이 되겠죠. 그죠? 예, 적 이래 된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자, 또 이제 우리가 어떤 게 있냐면요. 요런 게 있네요. Par, 예, M, O, U, R. 이제 이래 됐어요. Paramour인데요. 이건 par에다가 amour가 됐어요. 이게 에마르다 뜻이니까, 요게 사랑이잖아요. 예, 이 사랑인데, 요거는 무슨 말인가 뭐, 우리말로 하면 바라란 뜻이에요. 바라란 말은 바로 옆이란 뜻이에요. 그 옆이니까 beside의 뜻이에요. By란 뜻도 되고 beside란 뜻이었어요. 옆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애인이라는 뜻으로 사용돼요. 예. 발음은 paramour입니다. Paramour. 예, paramour 정도는 알아놔야 뭐 애인을 갖다가 뭐 사귈 거 아니에요. Paramour. <laughs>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amo가 들어가는 말들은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헷갈리는 것은 요거 하나밖에 없죠. 여기에 이제 적이 되고 뜻이 바뀐다는 거. 요거만 조심하면 다른 것들은 다 사랑에 관계니까 amore 하든지 amorous 하든지 amorous 하든지 아마추어 하든지 발음이 약간 달라져서 그렇지, 예, 뜻에는 크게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amour란 말은 이렇게 이제 또 이렇게 넘어가고요. 이번에 이제 저 fati란 말이 이제 무슨 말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할게요. 자, 이 fati란 말은 어디서 나왔냐면요, fate에서 나왔어요. Fate는 뜻이 뭐냐면요, 부르다에서 나왔어요. 부르다. Call이에요, call. 누가 call이냐면 call by God이죠. 하나님에 의해서 불리워지는 거예요. Called. 예, 불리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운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운명이라는 것은 신에 의해서 불림을 받아가지고요, 움직이는 거죠. 우리가 신이 사람을 부른다 그랬어요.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 Vocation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죠. 예, 이래 하면요. 이거는 불러들인다 했잖아요. 불러깨선 하니까요. 불러들인다 뜻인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직업인데요. 이게 왜 직업이냐면 신에 의해서 불리움을 받은 거. 그걸 우리가 천직이라고 그러죠. 천직. 예, 천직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주어진 그런 직업을 갖다가 vocation인데, 여기 바로 요 말이나 요 말이나 사실 크게 차이가 없죠. 신에 의해서 불리워진 게 바로 운명이니까요. 그래서 fate에 관한 단어들은요, 이런 말들이 있죠. Fatal이라는 말이 있죠. Fatal. 이렇게 형용사가 이제 됐는데요. Fatal하면 치명적이라는 뜻으로 돼요. 치명적인. 왜 치명적이냐? 신이 불러들어버리니까요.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치명적이라는 뜻이 되어버린단 말이에요. 운명의 불길한 이런 뜻이 돼요. 예, 치명적인, 했네. 파멸적인, 예, 파멸적인 뜻이 되는 거예요. 적인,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예, 이런 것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다가 ism을 붙이면 운명론 이런 뜻이죠. Fatalism 이래서면 요 ism 붙이면 운명론 이런 뜻이, 숙명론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또 중요한 말은요, 여기서 나온 말이 이제 fairy란 말이 있네요. Fairy. 이게 이제 불리워지는 이 사람이잖아요. 이거 사람이, 예, 사람이라는 뜻이죠. 사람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운명을 부르는 이가 되니까 이게 바로 요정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요정. 예, 요정. 또는 요즘은 이제 동성애 뭐 남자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원래는 fairy라는 것은 요정이죠. 예, 같은 말로서 우리가 FAY가 fay 하는 것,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운명을 부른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예. 그래서 amor fati 하는 말이 바로 운명을 사랑하다 이러면 이게 운명이니까 운명을 사랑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럼 또 넘어가세요. 우리가 지금 요 운명이란 말을 하니까요. 이 운명을 나타내는 말이 여러 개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운명을 나타내는 말들은 어떤 말들이 있느냐면요. Destiny란 말이 있어요. Tiny. 예, destiny란 말이 있고요. Doom이란 말도 있어요. 운명. 이것도 doom이에요. 운명이에요. 그 다음 fate란 것도 운명이에요. 운명이 많아요. 그 다음 fortune이란 말도 운명이에요. 운명. 또 어떤 것이 있냐면요. 이렇게 lot란 말도 운명이에요. Lot. 그 다음 lucky 할 때 lucky도 마찬가지로 운명이죠. 자, 운명을 나타내는 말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그 차이점이 뭔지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자, 이걸 이야기할게요. 이거는 뜻이 뭐냐면요. the란 뜻이에요. The. 그리고 스티 하니까 서, 디뎠다, 딛다 해서 나온 말이죠. 그러니까 세워져 있단 말이에요. 세워져. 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못 바꾸는, 바꿀 수 없는 거예요. 바꿀 수 없는 거. 바꿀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없는 좋은 운명이라는 뜻이에요. 좋은 운명. 여기서 우리가 어떤 말이 나오냐면요. Destination이 나오죠. Destination. 이게 뭐냐면 목적지죠. 목적지. 예. 우리가 그 공항이라든지 train이라든지 아니면 버스라든지 아니면 그 공항 같은 airport 같은 데 가면 이 말을 볼 수 있죠. 목적지가 어디냐 할 때 destination. 이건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알아놔야 됩니다. 이게 the 서 디뎌냈다니까 딱 세워져 있는 곳이에요. 너 지금 어디 갈 거니? 하면 딱 세워져 있잖아요. 목적지가. 그게 destination이란 말이에요. 그 목적지에 관한 말 할 때 이 destiny 하는 것이 바로 이게 운명이란 말이에요. 네가 갈 곳이 어디야? 확고하게 서 있는 그 운명이 어디야? 라고 물을 때 destiny를 쓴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Destiny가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 다음, doom이란 말이 있습니다. Doom이란 말은 말 그대로 둔다 뜻이에요. Doom. 둔다. 어디에 딱 둔단 말이에요. 근데 이 말은 좀 비참한 뜻으로 사용돼요. 비참할 때. 비참한 운명을 나타낼 때 우리가 doom이란 말을 써요. 좀 안 좋은 거죠. 비참하니까 tragedy 하는 거예요. Tragedy. Tragedy. 이렇게 쓸 때 이건 비참할 때, 예, 안 좋을 때 쓰는 거예요. 예, tragic 어떤 운명일 때, fate 할 때 우리가 doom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예, 별로 안 좋은 말이죠. 이거는 운명짓다, 운명 이런 때 당신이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숙명적인 거, 예, 그런 거 이야기할 때 비참한 어떤 결말이 될 그런 숙명을 나타낼 때 우리는 doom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너는 지금 사형당해야 된다 할 때 너의 운명은 할 때 이 doom이란 말을 쓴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다음 fate란 말은 불러들이는 거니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려지는 거야. 이것도 안 좋은 뜻이죠. 예, 이제 가야 되니까요. Fate는 이것도 운명인데요. 운명은 운명인데 이것도 비운, 또는 죽음을 나타낼 때, 예, 그 다음 최후, 뭐 파멸 이런 걸 나타낼 때 이 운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운명을 알고 써야지 아무 때나 쓰면 안 되죠. 너는 정말 좋은 운명을 태어나왔다면 destiny를 써야지. 이걸 갖다가 fate나 doom을 쓰면 욕 듣죠. 예, 구분하지 못하면 욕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fate라는 것은 비운이나 죽음이나 최후, 파멸 뜻하는 그런 운명일 때 이걸 쓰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예, 골라 써야 됩니다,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이거는 fortune이란 말이 있어. Fortune. Fortune은 뜻이 뭐냐면 원래는 불러든이죠. 또는 벌어든, 벌어들인, 자기가 또 불러들인 뜻이 되죠. 예, 여기에 불여들인, 불여들였다니까 이건 운반했단 말이에요. 운반. 운반해서 이제 가져온 거니까 자기가 만들어낸 거란 말이에요. 자기가 옮겨오니까 재산이라든지, 예, 행운, 행운. 이런 거 할 때 운명이 좋다. 그러니까 이때 여기다가, 만약에 좋게 쓰면 이제 good fortune 이래 쓰면 되고, 안 좋을 때는 여기다 misfortune을 썼다든가 이래 쓰면 되겠죠. 예. 또 unfortune 이런 말 쓰잖아요. 그때 요거는 지금 벌어들였다니까, 자기가 벌어들인 거니까 좀 좋은 뜻으로 쓰이잖아요. 그래서 fortune이라는 말은 좋은 뜻으로 쓸 때, 행운적인 거 이야기할 때 이 운명이라는 말을 이때 쓰는 거예요. 예, 이해하시겠죠? 또 우연한 운명 같은 거, 행운, 우연하게 일어나는 우연, 우연 같은 걸 갖다 이야기할 때, 야, 니 참 좋은 운명을 갖고 있다 할 때, 그때 우리는 fortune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예. 그 다음 이번에는 이제 있잖아요. Lot란 말인데, 이 lot란 말은 원래 뜻은 흘렸다 뜻이에요. 흘렸다. 흘려서 놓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할당하다 뜻이에요. 이 말이. 흘려줬단 말은 할당했다는 뜻에서 놓은 말이에요. 이게 lot. 예. 로또 할 때 그 로또도 여기서 놓은 말이죠. 사실은. 예, lot. 예, lot 하는 것은 lottery 하는 것이 로또 아닙니까? 복권. 예, 예. 이것도 운명이에요. 운명으로 쓰는데, 이거는 자기가 뽑아가는 거잖아요. 할당하는 거, 제비 뽑기 하는 거. 그런 것 갖다 우리는 할 때, 그런 운명을 할 때 lot을 쓰는 거예요. 이거는 중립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할당된 거니까, 뭐 좋은 거 할당될 수도 있고 나쁜 거 할당될 수도 있으니까, 그건 나의 운명이다 하고 my lot, 나의 할당된 거다, 나한테 할당된 거다라고 할 때 이 lot을 쓰는 거예요. 자, lucky 할 때 이 lucky 요거는 이제 행운 할 때 쓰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운명을 씁니다. 이건 뜻이 뭐냐면요, 엮었다 말이에요. 엮었다 돼서 나온 말입니다. 엮인 거. 엮인 거니까 운수, 어떤 거하고 다 합쳐진 거죠. 합쳐진 거, 운수, 운, 행운 이런 거 나타낼 때 쓰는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운명이란 말 할 때 이 말도 쓰는 거예요. 그래서 lucky 하면 잘 엮였다 이 말이에요. 그 내 운명이 되게 좋다면 my good lucky 뭐 이런 쓰잖아요. 그때 lucky 하는 말은 잘 이렇게 엮였다는 데서 나온 그런 운명을 할 때 이 lucky란 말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운명이란 말이 지금 한 여섯 가지가 나왔는데요. 그 여섯 가지 여러분들 구분할 수 있겠죠. Destiny는 바꿀 수 없이 딱 확정된 운명. 근데 그건 조금 좋은 뜻으로 쓰인다. Doom은 안 좋은 뜻으로 쓰인다. 뭐 글자 자체가 좀 비참하게 보이잖아요. Doom 하는 것이 어둠 할 때 그 doom 하는 말하고 비슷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안 좋은 뜻으로 쓰일 때 운명. Fate는 불러들이니까 이제 죽는 거죠. <laughs> 예, 이거 진짜 비참하겠네요. 이거. Fate는 어쩔 수 없는 이 치명적인 그런 운명할 때 fate라는 말 쓰고, fortune 하는 것은 벌어들인 거니까, 예, 재산이나 행운, 우연적인 거 그런 거 할 때 우리가 와, 땡 잡았다. 나 진짜 멋진 운명을 가졌다. 이럴 때 fortune 이런 말 쓰겠죠. 예, lot는 할당된 거니까 중립적 정도로 볼 수 있고요. Luck이란 말은 엮어진 거니까 잘 엮여졌으니까 이것도 행운이라 할 때 쓸 때 그런 운명일 때 아주 좋은 운명할 때 luck이란 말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amor fati란 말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단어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예. 시간만 많다면 제가 더 많이 할 수 있는데요. 뭐 시간 너무 길면 또 지겨워하니까 이 정도 할게요. 훈민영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